조금 더 북쪽에 있는 샌프란시스코로 가기 위해서 다시 101번 도로에 올랐습니다. 미국 서부를 남북으로 가로지르는 101번 도로는 다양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바다 view를 지나니 양옆으로 끝을 알 수 없는 포도밭이 보입니다. 끝없이 밭만 보이던 깡촌 시골에 커다란 공장이 보이더니 도로 바로 옆에서는 석유를 시추하고 있습니다. 이런 깡시골에 석유라니 정말 부러운 미국 땅입니다. 5시간을 달려서 퍼시피카라는 동네에 있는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체크인을 하는 사무실은 클럽하우스를 겸하고 있습니다. 크지 않은 공간에 도서관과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쉬면서 마실 수 있는 차와 커피 그리고 팝콘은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사무실 뒤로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캠핑장 규모에 비해서 크고 깨끗합니다. 안쪽에 철문으로 되어 있는 이곳은 수영장입니다. 규모는 작지만 물의 온도는 적당하게 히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안쪽에 있는 피크닉 공간입니다. 바베큐 그릴도 있고 테이블도 있는데 바로 옆에 도로와 인접해 있고 일반 가정집이 보여서 이용하기는 조금 꺼려지네요. 이 캠핑장은 규모가 그리 크지 않습니다. 해안 절벽에 위치하고 있어서 문을 열고 나오면 바로 태평양 바닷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내는 동안 아침마다 최고의 view 맛집에서 공짜 커피를 즐기는 여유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캠핑장 밖에까지 해안 산책로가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 길지는 않지만 산책로를 따라가다 보면 마켓도 있어서 편리했습니다. 반대쪽 문을 통해서 내려가면 비치로 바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모래가 검은빛을 띠고 있습니다. 위치가 이렇게 멋진 대신 사이트 간의 간격은 굉장히 좁습니다. 처음 들어올 때 옆 캠퍼와 자리를 조정하기 위해서 힘들었습니다. 캠핑장 가운데는 pull-through로 들어올 수 있는 조금 더 긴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구역은 그나마 조금 길어서 차를 두 대 함께 주차할 수 있는데요. 저희가 배정받은 사이트는 길이가 넉넉하지 않아서 앞쪽에 있는 주차 공간에 차를 따로 주차해야 했습니다. 공간이 이렇게 좁은데 의외로 장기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아침마다 출퇴근하는 차량도 볼 수 있었습니다. 궁금해서 알아보니 한 달에 사이트 하나 빌리는 것만 2,000불이 넘었습니다. 역시 물가 비싼 샌프란입니다. 하나 더 흥미로운 것은 이 주차장은 예전에는 일반 사이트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전기 수도 등을 사용했던 흔적이 보입니다. 뒤로 있는 해안 절벽이 유독 이곳만 움푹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람과 파도의 영향으로 해안 절벽이 뚝 떨어져 나가서 좁아지면서 사이트 일정 부분이 통째로 없어졌습니다. 덕분에 저희는 매일 석양을 집안에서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